안녕하십니까. 척추관절 전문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입니다. 아! 쥐가 잠자다가 쥐가 나서 고생하시는 분들 많죠? 오늘은 쥐가 났을 때 바로 해결할 수 있는 치료법 알려드리고요. 그리고 평소에 관리해야 되는 예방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꼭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. 지금 바로 고고고입니다. 대부분 잘 때 새벽 3시에서 한 5시 정도에서 쥐가 많이 납니다. 깊은 잠을 자고 있을 때 그렇게 쥐가 많이 나죠. 어디 납니까? 두 군데죠. 하나는 이 종아리 뒤쪽이 나는 거고요. 또 다른 하나는 이 앞쪽이 납니다. 이 앞쪽이 날 때는 엄지발가락이 뒤로 선다 그러죠. 이렇게 쭉 서게 되고요. 뒤에 종아리 날 때는 발가락이 밑으로 이렇게 오므리게 되죠. 뒤에 근육은 비복근하고 가자미근이 있는데요. 대부분의 쥐는 가자미근에서 많이 나고요. 또 일부가 비복근에서 쥐가 많이 납니다. 그리고 앞에는 이 전경골근에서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그냥 풀 때인데 엄지발가락으로 하시면 됩니다. 뒤에 있는 종아리 근육이 쥐가 많이 났을 때는 이 엄지발가락을 잡고 뒤로 당기면 됩니다. 쭉 당겨주면 됩니다. 그러니까 가능하면 편 상태에서 잡고요. 본인 할 수 있을 만큼 뒤로 당기는 거죠. 쭉쭉쭉. 쭉 당겨서 엄지발가락을 위주로 해서 쭉 당겨서 우리가 30초, 1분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그냥 풀 때까지 하시는 겁니다. 풀 때까지 이렇게 당겨서 여기가 늘어나게. 두 번째, 이 엄지발가락이 뒤로 팍 서는 쥐가 나는 게 있잖아요. 이거는 여기 있는 근육이 경련이 온 거거든요. 요거는 반대로 요걸 잡고요. 밑으로 이렇게 꺾어버리는 겁니다. 꺾어서 안쪽으로 하면 여기가 늘어납니다. 그렇게 하면 지금 당장의 쥐가 해결되죠. 쥐가 바로 났을 때는 근육을 꽉 주무르거나 하지 마십시오. 하시면 너무 아파요. 그래서 방금 꺾고 난 걸 다 하고 어느 정도 쥐가 해소되고 난 이후에 쥐에 대한 중요한 혈자리 두 가지를 말씀드릴 테니까 그걸 좀 지압해 주시면 좋습니다. 하나는 성산혈이라고 그럽니다. 양쪽에 있는 이 비복근이 두 개가 만나는 중간 지점, 이 다리 한 중간 지점입니다. 쭉 내려가다 보면 뭔가 중간 지점에 요 두 가지 근육이 갈래가 만나는 지점이 있거든요. 요 자리를 양쪽 손을 잡고요, 꾹 그냥 눌러주는 겁니다. 꾹 이렇게 눌러서 30초 하든지, 아니면 이런 테니스 공이 있으면 이 테니스 공을 그 자리에 두고요, 꾹 누르는 겁니다. 눌러서 이렇게 앞뒤로 눌러주시고요. 아니면 반대 다리까지 올려서 이렇게 이 자리를 문질러 주는 거죠. 손이 힘드시다면 이렇게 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. 이렇게 해서 뒤에 있는 근육을 푸는데, 쥐가 난 상태에서는 근육 경련이 심하거든요. 많이 아파요. 그러니까 너무 꽉 누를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부드럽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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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리고 발가락이 뒤로 이렇게 치솟으면서 쥐가 나는 경우에는 이 전경골근을, 여기 있는 근육을 풀어줘야 되는데, 이 경련을 풀어줘야 되는데, 그 근육을 풀어주는 가장 핵심이 되는 혈자리는 이 혈자리인데 이걸 양릉천이라고 합니다. 근회라고 그래요. 근육의 집합이고 근육을 다스리는 하나의 혈자리를 따지자면 이 양릉천인데 이게 쥐에 상당히 좋습니다. 찾는 방법은 쉽습니다. 검지로 쭉 이 칼날뼈, 이걸 비골이라고 그럽니다. 쭉 올라오다 보면 뭔가 여기 걸리는 게 뭐가 있을 거예요. 여기가 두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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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여기를 비골 조면이라고 그럽니다. 걸리는 지점 끝 지점에서 옆으로 가면 이 위에 보면 만져보면 뭔가 툭 튀어나온 게 두 개가 있어요. 뒷자리에 보면 여기에 경골이라고 그래요. 경골의 골두예요. 머리뼈라고요. 톡 튀어나온 거에서 여기 아까 톡 걸리는 지점 있죠. 그렇게 가서 여기에서 밑으로 내려온 지점, 그 만나는 지점이 여기 양릉천이에요. 요 자리를 손을 꽉 잡고요, 쥐고요, 꾹 누릅니다. 여기는 생각보다 뻐근하거든요. 여러분들 해보시면 뻐근한 게 밑으로가 쭉 내려올 겁니다. 이게 엄청나게 강한 혈자리고 좋은 혈자리예요. 근육 문제에서는 꾹 누르고요, 10초 정도 있습니다. 그러면 아, 여기 뭔가 뻐근한 게 뭐가 쭉 내려오는 그런 느낌이 있을 겁니다. 이게 이 근육을, 이 경련을 푸는 데는 정말로 좋은 혈자리니까 여러분들 이 부분에서 문제가 왔다면 여기를 꼭 눌러봐 주세요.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쥐가 났을 때 벌떡 그 자리에서 일어서 보세요. 일어서 보시면 쥐가 순간적으로 사라지는 경험을 할 겁니다. 평소에 이 쥐가 났을 때 예방하는 방법은 수건을 가지고 스트레칭 해주시면 됩니다. 아까 말했던 이 비복근이나 가자미근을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. 비복근과 가자미근을 제2의 심장이라고 그러거든요. 쥐라고 하는 거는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나긴 납니다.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쥐가 가장 많이 오는 거는 혈액순환의 문제가 제일 큽니다. 그렇게 했을 때 비복근과 가자미근을 풀어내는 게 중요한 치료법이 됩니다. 자, 보겠습니다. 자, 비복근은 다리를 쭉 핀 상태에서 뒤로 당기면 이 비복근이 풀리는 거예요. 그래서 발끝에다가 수건을 걸고요. 다리를 편 상태에서 쭉 쭉 당겨서 30초 정도 있는 겁니다. 이렇게 편하게, 너무 꽉 당길 이유는 없고요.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버티는 겁니다. 30초 정도 하시면 종아리 있는 데가 쭉 늘어날 거예요. 허벅지 뒤에까지, 햄스트링까지 늘어날 텐데, 이거는 비복근을 풀어내는 방법입니다. 그리고 가자미근은 약간 굽힌 상태에서 수건을 좀 짧게 하고요. 짧게 하고 잡고 이걸 쭉 당기세요.
당기면 이게 가자미근을 풀어내는 방법이에요. 이것도 이렇게 30초 하시면 되죠. 가자미근이 단축이 되거나 하면 쥐가 더 잘 나니까 쥐가 많이 나시는 분이라면 지금 동작을 좀 더 많이 해주시는 게 좋겠죠. 양쪽 다리 번갈아서 꼭 많이 해주십시오. 그리고 모가 있으시다면 모과차를 연하게 한번 타 드셔보세요. 대신 모과는 너무 장복하는 거 아닙니다. 2주나 3주 동안 드시고 다시 끊는 겁니다. 모과차는 서근활락이라고 해서 쥐를 치료하는 데 정말로 중요한 한약재입니다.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잠자다가 쥐 때문에 깜짝 놀라서 깨는 일이 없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 건강하십시오. 지금까지 척추관절 전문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